일로야, 지금 밖에 뭐가 와? <laughs> 일로 마음에도 비가 오고 있어? 응? 비가 엄청 오네, 그치? 비가 부실부실 부실부실이 아니네. 이런 날은 진짜 김치전 먹어야 되는데. 빈대떡각 아닙니까? 응? 우, 빈대떡. 마일로 빈대떡. <laughs> 귀여워. 초코전. 마일로 초코전 어때? 아니야. 선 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무리수로 던졌어, 그치? 마일로 초코발. 초코발. 응? 어깨를 이렇게 대드릴게요. 만족해? 오늘은 엄마 턱을 먹을 거예요. 비 오는 날 창밖을 바라보는 쓸쓸한 마일로의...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쫀득아. <laughs> 쫀득이 왜 이렇게 뒤로 넘어갔어? <laughs> 이럴 수가. 우리 쫀득이 여기 이렇게 매달려야 되는데. 에. 또 애들이 놀다가 뒤로 갔구만. 고독한 남자 마일로. 거기다가 왜 그 문대고 있어? 응? 좋아? 밖에 보고 있는 거 진짜 웃기네. 어? <laughs> 이거 쿠션에 지금 흘러내리는데? 해먹이야? 웃겨 정말. 웃기고 있어. 너 살찐 거 같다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살찐 거 같은데? 식단 조절 좀 해야겠어. <laughs> 이게 뭐야? 오리 같아. 마일로 오리 같아, 오리. 비가 와서 심심해? 응? 비가 와서 심심해? 엄마 만져줘 이렇게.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톡톡톡. 빗소리 듣는 낭만적인 마일로. 뭉친다. 빗소리와 함께 자렴. 자, 엄마 뒤에 있을게. 자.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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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 아. 결국엔 저를 이렇게 밟고, 아, 잠깐만, 엄마 내장파야. 이놈 새끼. 야, 엄마. 좋으세요? <laughs> 뭐야, 잠깐만. 마일로, 마일로 가고 샤네로 왔다. 샤네로, 샤네로, 어구, 내 새끼, 어구, 내 새끼, 우리 샤네로. 뭐야, 너네 뾰족 발랐매.
응, 귀여워. 이렇게 전 고양이들의 침대가 되었습니다. 마일로는 옆에 누웠고요. 황소 푸딩이도 있고요. 샤네. 좋아, 우리 샤네. 아, 좋아. <laughs> 진짜 일어나지 못하겠네. 아, 좋아. 알았어, 엄마 이 상태로 드라마나 볼게. 토르야. 아이고, 우리 토르가. 토르가 제가 입양하고 나서 저한테 온 거는 처음이에요. 토르, 옆에 앙코형이 있어? 앙코형이. 오구오구, 오구, 오구오구, 오구오구. 김푸딩! 푸딩아! 김푸딩, 이 위협적인 공격을 받아낼 자는 과연 누구일 것인가? 얍! 얍! 어우, 아파. 여러분 진짜 잽싸게 만져야 됩니다. 김푸딩은. 이렇게 귀여운 척하고 있지만 뱃살을 만지는 순간 얍! <laughs> 귀여워. 푸딩아, 뭐하고 있어? 여기서 뒹굴뒹굴? 어? 진짜 백수같이 이게 뭐하는 거야? 진짜 커. 김푸딩 진짜 커. 황소. 우리 황소. 푸딩아, 생각하자. 우리 푸딩이 생각하자. 푸딩아. 뭐 <laughs> 진짜 너 쏟아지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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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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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진짜. 김푸딩 밀착 취재. 둔둔둔둔둔둔둔둔둔 둔. 푸딩 까꿍. 엄마도 까꿍 해주세요. 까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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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얘는 좀 아파. 토르, 토르야. 토르야. 할 말 있어. 아니에요. 살이에요. 형을 물면 어떡해, 이놈 새끼야. 눈 작아졌어. 눈 작아졌어. <laughs> 쫄지마, 쫄지마. 아유, 우리 애기 쫄지마.